학생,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저씨 뭔데 <laughs> 영상 찍냐고요.
어, 학생, 지금 이게 놀이터인 줄 알아?
놀이터 아니에요?
어, 놀이터 아닙니다.
아저씨 뭔지 모르겠는데.
뭐 하는 거야?
눈사람 만들 거야.
눈사람? 눈사람 잘 만들어야지.
그러니까 한 군데를 몰아가지고.
과연 눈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원을 하나 만들어야지 원래 동그라미게. 그래갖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근데 안 뭉쳐져. 안 뭉쳐지는데?
아니, 뭉쳐지지 왜 안 뭉쳐져.
근데 이렇게 하면은 원처럼 보일걸?
아니야. 원래 뭉쳐야 돼.
알지? 근데 원처럼 보이면 되는 거잖아. 다 쳐다보지.
좀 눌러갖고 꽉 채워야지. 아니, 우선 놓고 좀 많은 데서 해야지.
<laughs> 재밌어. 있잖아. 아니야, 제가 더 작잖아.
그냥 거꾸로 하면 되지.
그럼 조금 들어야 돼.
들어 올리면 돼. 짱구 눈사람. <laughs>
<laughs> 정구야, 사람 돌주러 가자.
스프레이까지 동원해서 만든 짱구 눈사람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내게 더 귀엽지?